공항, 카페, 도서관부터 심지어 기차나 버스 안까지 요즘엔 어딜 가도 휴대전화를 손쉽게 충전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요즘 이거 좀 위험하다는 이야기가 떠돌고 있습니다.
배터리 충전하려다 개인정보 털린다. 충전 잠깐 꽂았다가 다 털린 개인정보. 카페 충전기 썼다가 날벼락.
말 그대로 공공장소에서 충전기를 꽂는 순간 내 개인정보가 통째로 빠져나갈 수 있다는 건데 이거 상상만 해도 끔찍한 이야기잖아요. 이게 정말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일까요? 이런 해킹 수법을 주스 재킹이라 부르는데요. 뭐 마시는 주스 그런 건 아니고요. 여기서 말하는 주스라는 단어는 전력이라는 뜻으로 탈취하다라는 의미의 jacking과 합쳐져 충전을 미끼로 데이터를 털어가는 방식을 의미해요. 쉽게 말해 공공장소의 충전 포트를 사용하는 순간 기기에 악성 코드가 설치돼 저장된 비밀번호, 금융기록, 은행정보 등의 데이터가 순식간에 유출될 수 있는 위험한 해킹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복잡한 기술 구조는 아니고요. 해킹 프로그램을 칩 형태로 숨겨놓고 그것이 케이블을 통해서 내 스마트 기기로 들어가도록 하는 거거든요. 케이블 자체가 충전만 되는 케이블도 있고 데이터 통신만 되는 케이블도 있고 둘 다 되는 케이블이 있거든요. 보통은 둘 다 되는 케이블들이 많죠.
우리가 평소에 쓰는 대부분의 케이블 안에는 전원선뿐 아니라 데이터선도 함께 들어있어서 이게 해킹 통로가 된다는 건데 좀 더 자세히 알아보면요.
첫 번째로는 공격자가 핸드폰의 정보를 탈취하기 위해서 컴퓨팅 기기로 일반적인 PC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보는 충전 탭처럼 이제 생겨있는 단자처럼 모양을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러니까요. 이미 충전 단자 자체가 누군가가 짜놓은 해킹 기기로 조작돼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케이블을 꽂는 순간 바로 정보가 유출되는 눈 뜨고 코 베이는 상황인 건데 이런 경우는 해킹을 당하더라도 눈치채기가 어렵지 않을까요?
이제 주스 재킹이 되면 거의 팝업창이 떠요. 다른 데이터를 옮기겠습니까? 이렇게 뜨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건 휴대폰 자체 고유의 기능입니다.
휴, 다행히도 요즘 스마트폰들은 이런 상황에 대비해 외부 기기와 연결되면 데이터 전송을 허용할지 묻는 알림창을 먼저 띄우는데요. 이 외에도 충전 중 갑작스러운 본인 인증 요청, 빠른 배터리 소모, 모르는 앱이 깔려있는 현상까지 다양한 신호에서 주스재킹을 의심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피해 시 100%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기는 어렵다고 하는데요. 막기도 어렵고 애매한 이 수법. 근데 솔직히 우리가 듣기에 좀 낯설기도 한데요. 주스재킹은 2011년 보안 콘퍼런스에서 처음 소개된 이후 보안 업계에서는 꽤 오래전부터 이론적으로 성립 가능한 공격 방식으로 알려졌었어요. 그러다 2019년 미국 LA 카운티 지방검찰청에서 신원 도용 관련 수사 과정 중 주스재킹의 실현 가능성을 확인하며 공식적으로 위험성을 경고한 바 있는데요. 이후 미국 연방통신위원회, 연방수사국, 교통안전청 등 다양한 기관들이 이를 적극적으로 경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위험 경고를 한 것뿐이지 실제로 드러난 피해 통계는 없잖아요. 확인해보니 국내에서도 주스재킹 피해는 보고된 바 없었는데요. 이를 두고도 실제로
실제 발생한 사건도 아닌데 왜 공포를 조장하는 걸까? 가능성이 0%는 아니군요. 조심해야겠어요.
엇갈린 반응이 나오기도 했어요.
그렇다면 주스재킹의 위험성, 왜 자꾸 주목받는 걸까요?
결국은 많은 보안 엔지니어들이 봤을 때 제어권을 따낼 수 있다는 검증이 된 기술로서 이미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위협에 노출될 위험이 있다. 특히나 지금 여름 휴가 시즌에 해외 방문 중에 이런 위협에 노출될 우려가 있어서 보안 공지를 한 부분도 있습니다. 이게 불안감을 조성한다든지 사실 그럴 취지로 했다기보다는 조금 더 경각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그런 취지가 더 강합니다.
사실 이런 해킹으로 인한 피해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정보가 빠져나갔는지를 정확히 짚어내기 어려운 경우가 많잖아요. 반면에 실제 정보가 유출됐을 때 겪는 피해는 또 아주 크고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충분히 가능한 해킹 기술이니까 사전에 미리미리 예방하자 하는 차원에서 우리나라를 비롯한 각국의 보안기관이 계속해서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더 나아가 최근 오스트리아 한 연구팀의 논문에서 이 주스재킹보다 한 단계 더 교묘해진 기법으로 알림창 없이 바로 정보를 탈취할 수 있는 초이스 재킹의 가능성이 입증되기도 하면서 개방형 스마트폰 충전 단자와 관련된 해킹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작은 예방으로 큰 해킹 피해를 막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전문가들이 추천한 보안 수칙들을 정리해왔으니 꼼꼼히 점검해보시고 미리미리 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1번 스마트폰 OS 최신 업데이트 적용하기. 2번 여행 중 스마트폰 충전 시 보조 배터리 사용하기. 3번 데이터 수신이 안 되는 충전 전용 케이블 사용하기. 4번 충전 어댑터 사용하기. 5번 보안앱 설치해서 관리하기. 그리고 혹시라도 수상한 알람이 계속 뜨거나 모르는 앱이 깔려있는 등 이상 증상이 보인다면 KISA 개인정보 침해 신고센터 등을 통해 상담받을 수 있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아, 무거워도 보조 배터리 가지고 다녀야겠네.